신은경, 뒤늦게 알려진 안타까운 상황 故 김수미 비보 쇼크 이틀간 쓰러져 백반기행. 단독 신은경이 허영만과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티브이씨 출스엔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구십 년대 아이콘 배우 신은경이 출연해 소백산 정기를 품은 경북 영주로 떠납니다. 영화 조폭 마누라와 드라마 펜트하우스의 진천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신은경은 캐릭터 소화를 위해 실제 세신사에게 배우고 온몸에 부항까지 뜨는 열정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연기 인생 비하인드와 고등학생 시절 하희라를 선망의 눈밭을 띄었던 과거사도 공개합니다. 또한 지난해 김수미 선생님을 떠나보내고 큰 슬픔에 빠졌던 심경을 고백하며 허영만과 따뜻한 위로를 나눕니다. 이날 두 사람은 영주의 소머리국밥, 부석태 청국장 정식, 한우 갈비살 등 지역 특색이 담긴 밥상을 경험합니다. 천의 얼굴 배우 신은경과 함께하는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방송됩니다.